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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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lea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van.
안녕하세요, 홍브라더스입니다. 오늘은 소과금요정 썰자가 많이 없고 흑자 사냥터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활용둥지 들어가기 전 입구인데요. 몹 개체수도 많고 사람도 없고 좋은 것 같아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경로 설정 방법은 웰던 마을에서 내 경로 만들기, 활용둥지를 클릭해 줍니다. 이동 중 전투를 누르시고 밑으로 한 바퀴 쭉 <clears throat> 도시면 됩니다.
네, 한 시간 측정이 끝났는데요. 썰자도 많이 없고 소과금 장비로도 흑자가 나는 사냥터이네요. 아덴은 오만 백이십 아덴이 나왔습니다. 결정체는 구백 개가 나왔고요. 물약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물약을 채우고는 삼만 삼천삼백팔십 아덴이 나왔네요. 잘 때나 편하게 자사 돌리기에는 좋은 사냥터인 것 같습니다. 이상 홍브라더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